지금 소울 스튜디오에 가고 있는데요.
음.
아침에 이제 촬영 메이크업을 신부님이 받고 가셨는데 단발머리셨어요.
네.
근데 이제 피스 붙여서 좀 길게 연출하고 싶어 하셔서
약 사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
음.
사전에 미리 저희 수라 뷰티에서 염색을 피스랑 맞춰서 염색을 하셨고요.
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음.
오늘 이제 머리를 붙여서 가셨는데 워낙 단발이 딱 단발로 짧으셔서 조금 걱정이 돼서 어, 매니저님 오라고 연락도 아직 안, 오, 안 왔는데 미리 가고 있어요.
음.
다행히 오늘 조금 지금 여유 시간이 있어서 다행이에요. <laughs> 근데 서울 스튜디오가 어디였지?
자, 저기 보이시죠? 저기 저기 지금 우리가 가야 할 곳.
여기가 소울입니다. 스튜디오 소울. <laughs> 이 밑에 돈가스도 그냥 먹을만 해요. 네, 여기가 소울 스튜디오입니다.
네, 맞아요.
들어오세요. 근데 사진 느낌들이 조금 어, 여성스럽고 약간 따뜻한 느낌? 좀 그런 느낌이에요. 스튜디오마다 다 그 스튜디오만의 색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
이 드레스 우리 있는 거랑 약간 비슷하게 생긴. <laughs> 여기가 이제 신부님들 머리 체인지해줄 어, 파우더 룸?
음. 음.
아, 웃겨.
오른손은 신랑이 직접
예쁘네.
아, 얘기해 보세요, 빨리.
아까 그거 조리개 갖고 와요.
뭐, 무슨 얘기? 아, 진짜.